여러분, 지금요 바람이 엄청 붑니다. 제가 일기예보 리포터도 아니고요. <laughs> 지금 여기 이제 공사 현장에 왔거든요. 왔는데 마치고 왔는데요. 지금 다 됐습니다. 예, 다 됐고요. 지금 보시다시피 말짱하게 됐습니다. 뒤에 보이시죠, 여러분? 제가 지금 말을 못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시간 끝나가 왔더니 이 지경이 됐네요. 지금 참, 모자를 써야 되는데 모자 쓰는 가 없습니다. 정말 이래가 될 일이 아닙니다. 안녕하세요, 실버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아침에 지금 현장에 왔는데요. 오늘은 이쪽에서 진행을 하고 있네요. 큰 차가 왔습니다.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마침 차가 이제 돌을 실은 차가 들어왔습니다. 저기 멀리서 퍼날르거든요, 지금요.
돌은 이거는 여무구만.
돌이야?
이거는 말 그대로 산에 돌인데.
그러게. 이거 진짜 작업이 힘드네요. 이거 다 채우려고 하면 예산 일이 아니다. 이거 다 채우려고 하면 예산 일이 아니라고. 저는 일단 여기서 계속 지켜 있을 수가 없어서 가야 되겠습니다. 여러분, 이제 일을 다 마치고요. 오늘요. 여기 이제 가시네요. 가시는데 아직 오늘 공사가 다 끝이 안 났습니다. 아직 저 돌이 그대로 있거든, 그 위에요. 그래서 공사를 하루 더 해야 될 것 같네요. 여러분, 제가 또요, 오늘 따위 끝이 안 났습니다. 이거 지금 이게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. 이게 돌을 또 크고요. 포크레인으로 작업하는 게요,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. 오늘 다 끝이 날 줄 알았는데요, 끝이 안 났대요. 그래서 이제 방금 차들은 다 끝나고 갔거든요. 네, 그래도 이제 거의 조금 완성된 모습은 보입니다. 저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어떻게 됐는지. 조금 넓어졌어요. 네, 지금 여기 이제 축대가 거의 다 돼갑니다. 여기 있는 돌로 내일 작업하면 이제 정말 끝이 나겠네요. 일단은 여기는 끝이 납니다. 돌을 하니까요, 일일이 이게 하나하나씩 규격을 맞춰 갖고 넣으니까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네요. 돌이 아직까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
네, 그래서 오늘이 또 끝이 안 났기 때문에요. 오늘은 또 <laughs> 여기까지 해야 되겠습니다. 여러분, 이제 끝까지 다 됐습니다. <laughs> 예, 마쳤습니다. 이제 오늘 제가 궁금해서 와봤거든요. 그런데 말짱하게 됐습니다. 저 뒷면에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느낌은 이런 느낌입니다. 요 앞으로 축대가 이제 있고요. 저 위로 가면 평평해집니다. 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늘 요 바람이 너무 불어요. 너무 불어서 제가 지금 좀 춥거든요. 여기가 산자락 밑이라서요. 굉장히 바람 불고 추워요. 그래도 마무리가 잘 돼가지고 다행입니다. 이렇게 넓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, 제가요 저 위에서는 도저히 안 돼가지고 제가 지금 밑으로 내려왔습니다. 네, 그래서 여기는 좀 바람막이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잠깐 얘기해 드리려고 그러거든요. 네, 오늘 공사는 이제 축대 공사는 다 끝났습니다. 끝나고요, 한 며칠을 했거든요. 예, 이제 다 끝났고 다음 공사는 이제 울타리 담장 공사가 남았거든요. 네, 그래서 이거 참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. 먹고 한 축대만 한 3일, 4일 했는 것 같네요. 네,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
그러네, 그러네.
맑은 문어.
이게 나무야.
작은 문어.